어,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평가가 좋았다. 근데 콘솔 버전은 우리가 원하는 품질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일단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 어제였나요? 오늘이었나요? 저는 오늘 접했는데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공식 유튜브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사과문에 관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씨디피알의 마르친 이빈스키가 사과 영상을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공식 유튜브 영상에서 가장 최신 영상을 보시면은 바로 나와 있고요. 일단 너무나도 문제가 됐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게임과 관련된 여러가지 이슈들을 종합해서 사과문을 작성을 하-, 했고, 그거를 이제 본인들의 입장을 발표를 했어요. 제가 요약을 하나 해오긴 했는데 한 오 분가량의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 요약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여덟 가지 정도로 요약을 했는데, 일단 자기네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열거를 했어요. 열거를 했고, 본인들이 이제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어떤 문제점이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차후 계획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주구장창 이제 오 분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들이 어떤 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거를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구나에 대한 거는 충분히 알 수 있었던 사과문이었습니다. 일단 좀 볼까요? 어, 첫 번째로 본인들의 그 야망에 대해서 얘기를 막 합니다. 어, 우리 뭐 씨디피알의 야망은 세계 최고의 게임을 만들겠다, 뭐 이런 건데, 어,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평가가 좋았다. 근데 콘솔 버전은 우리가 원하는 품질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일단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좀 일관되게, 일관되게 씨디피알의 주장을 들어보면 마치 피씨 버전은 문제가 없다는 것처럼 계속해서 얘기를 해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피씨 버전에 문제가 없습니까? <laughs> 아니, 피씨 버전은 문제가 없나요? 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피씨 버전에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나? 피씨 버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선 전혀 언급을 안 해요. 왜일까? 뭐 버그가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걸 콕 집어서 뭐 피씨 버전에 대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언급을 안 합니다. 오로지 콘솔, 콘솔 버전이 잘못됐고 콘솔 버전이 문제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막 뉘앙스를 얘기를 해요. 저는 글쎄요, 일관되게 마치 피씨 버전은 그래도 잘 나왔어, 그리고 잘 나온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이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게 뭡니까? 이 게임이 재미가 없는 게임은 아닙니다. 제가 느꼈을 때 저 개인적으로 재미가 없진 않아요. 더 잘 만들 수 있었는데 뭔가 덜 만든 느낌이 나고, 근데 그것까진 그럴 수 있어. 뭐 제작하는데 뭐 제작 과정에 있어서 그런 게임들이 한둘이 아니었으니까. 근데 지금 말도 안 되는 그 버그들, 그리고 미완성이 너무 심하게 미완성이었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저평가가 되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닐까. 물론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느꼈고, 항상 일관되게 뭐, 아, 게임 자체는 뭐 재밌는 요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거 이런 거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런, 어, 그런 궤를 같이 하는 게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지금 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제값 주고 살 게임이 아니다. 최소한 삼월달 이후에 사야 되는 게임이고, 지금 살려고 한다면 적어도 아, 웬만하면 좀 참고 나중에 한 사십 퍼센트 세일 들어갈 때 그때나 돼야 살만한 게임이다 라는 얘기를 항상 드렸는데, 근데 이 사과문 나온 거를 읽어보니까, 아, 들어보니까 피씨 버전은 문제가 없어. 피씨 버전 괜찮아. 자기들은 괜찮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콘솔 버전은 우리가 원하는 품질에 미치지 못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더 볼까요? 어, 그러면서 모든 책임은, 어, 저와 경영진의 문제다. 우리 그 개발진 팀 탓을 하지는 말아달라. 어, 나와 경영진이 이렇게 이 출시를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이랬던 거지, 어, 개발진이 잘못한 건 아니다. 그 우리 개발팀이 잘못한 건 아니니까 비난의 화살을 우리한테 돌려달라라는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왜 이런 식으로 잘못 개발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얘기를 막 해줍니다. 자기네들은 이런 것들이 데이 제로 업데이트로 다 해결될 거라고 믿었었대요. 그러면서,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자기네들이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어, 지금 나와 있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문제점들을 자기네들은 못 발견했다고, 우리가 테스트할 땐 그런 문제를 못 찾았었다라고 얘기를 막 해요. 이것도 웃기죠? 이거에 대한 또 얘기는 다른 분들이 많이 다뤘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차후 업데이트를 꾸준히 제공할 거고 거기에 대한 로드맵을 발표를 합니다. 이거는 그림을 하나 보겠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업데이트 로드맵이라고 되어 있고, 릴리즈 이제 발표하고 나서 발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hotfix가 세 번 있었죠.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이렇게 있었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패치 일 점 일 그리고 패치 일 점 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게 일월달 그리고 이월달에 제공된다고 했던 큰 버전의 패치 두 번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런 식으로 업데이트 제공 로드맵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아까 그 서두에 한번 얘기를 했지만 <clears throat> 저의 어떤 스위치를 건든 건 이거였습니다. 이거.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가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떻게 문제가 없습니까? 차라리 뭐 이런 언급을 안 했으면 상관이 없을 것 같, 없었을 것 같아. 그냥 이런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콘솔 버전은 콘솔 버전 자체가 문제가 너무 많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어, 괜찮았을 것 같아. 근데 문제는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괜찮은 평가를 받았습니까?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는 괜찮은 평가를 받은 적이 없어요. 아, 물론 그 버그와 관련해서를, 어, 관련된 사항을 제, 제외한다면 뭐 게임 자체가 재밌고 뭐 이런 평가는 있죠. 당연히. 어, 근데 괜찮은 평가를 받을 만한 게임은 아니잖아요. 이게 마치 문제가 없는 게임은 아니잖아요. 근데 마치 피씨 버전은 문제가 없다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지금 그 피씨 버전에 대한 버그 패치도 정확하게 이 심각한 문제들 말하는 겁니다. 뭐 짜잘한 거 말고, 짜잘한 건 어느 게임이든 다 있는 거니까. 그 심각한 문제들을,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하지도 않아 놓고서 피씨 버전은 괜찮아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는, 이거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납득하기 좀 어려운 얘기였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이거를 꼭 다루고 싶었습니다. 발표를 이런 식으로 마치 피씨 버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평가가 좋았습니다. 괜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콘솔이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과연 이게 맞는 얘긴가. 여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실망스럽다. 근데 더 실망스러운 건 뭔지 알아요? 더 웃긴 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달에 있을 큰 패치 그리고 이월 달에 있을 큰 두 번째 패치를 기다리는 제가 너무 싫다는 거죠. 아, <laughs> 과연 그런 패치들을 다 했을 때 게임이 어떻게 나올까? 아, 진짜 그걸 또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사람 마음이 참 웃긴 게 그걸 또 기다리게 돼. 그게 화나 또. 그게 화나는 자신한테 또 화나고 그걸 막 기다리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진짜 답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이런 거 보면 더 화나. 지금 피씨판 난리 났는데 마치 정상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 보면 더 화나. 그냥 오늘은 화가 나서 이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근데 또 말이 안 되는 얘기만 한 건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면 뭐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런 로드맵을 막 발표하고 이런 것들이 나쁘진 않았어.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았지만 단지 이 문구 하나가 저의 스위치를 건드렸을 뿐이에요. 그래서 혼자 괜히 그 영상 한 두세 번 돌려보면서 혼자 발작 버튼 눌려가지고 오늘은 안 되겠다, 이거 방송에서 호되게 한번 야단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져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 말하고 나니까 그거 아시죠? 그 원래 사람 중에 이렇게 자기가 화났던 거 다 얘기하고 나면 풀리는 사람 있죠. 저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다 말하니까 또 괜찮아졌어. 앞으로 게임 잘, 버그 패치 잘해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